소리가 끊겨요. 와.
아바투르 저기 살모사 한번 써보세요. 살모사.
때 열리던 것 같던데.
예?
랩 때 열렸던 것 같은데.
살모사는 일부터 열려요. 근데 이제 스킬 같은 게 조금.
계속하세요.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쉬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네, 승천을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스타일.
어, 다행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잘 완성됐어. 야, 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예, 예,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아직도 V랑 B랑 누르는 게 자꾸 반대쪽 걸 누르고 있어요.
저 손에 익, 익는 게 조금, 손에 익숙해지기가 조금 시간이
좀 들어라 손가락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걸리죠.
V를 누른 것 같았는데 B, V를 눌렀고 V를 누른 것 같았는데 B를 눌렀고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손가락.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협력관계 유익함 다행임.
뭔 일 있어요?
아니, 좋은 가스군요.
적 다가오는 중.
가스의 요정.
군락지 방어해야 함.
어디서 오죠, 이건?
이게 아마 이렇게 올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계속하세요. 라케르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이런 테란이 적이네.
골리앗 가동.
정말 시간이 끌.
스카이네. 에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지점.
그러면 바퀴를 만들면 안 되죠?
아바투르는 그 어차피 브루탈을 가야 돼서 그러면은 바퀴를 한 여덟 기 정도로 최소로만 가고요.
시스템 작동. 통신 개시.
나머지는
계속하라 작전사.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나머지는 뮤탈 가도 될 것 같네요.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 해방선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
후방 지원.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새를 찾아서.
계속하라 작전사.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계속하세요. 예, 예.
혼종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혼종 그냥 얘네로 잡을게요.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마실 나왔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달리스크. 달리스크가 세 마리까지 된다 그랬죠?
예, 세 개. 총 세 개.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
아, 냠냠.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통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무슨 일이죠?
명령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에이, 깜짝이야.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사이오닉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잠깐 도와주시겠어요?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어느 핑 좀 찍어주세요.
저 빨간 것만 좀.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여기, 예, 빨간색.
명령을
이 반역자들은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와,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본 맑은 탐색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됐습니다. 이제 제가, 제가 혼자 잡고 올게요.
명령을 수신.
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모기를 잡은 것 같아요. 어, 어.
어,
<laughs> 아, 그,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탐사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빨리 나오네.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주...
아몬의 혼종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아, 반갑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수신 중입니다. 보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지점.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화면 잡혔습니다.
근데
다.
달리스크
업그레이드 완료.
네요.
브루탈리스크가 참.
아군 병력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예예, 대장.
명령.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아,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탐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
응급 괴물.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화면.
전투투와 배치 준비
아, 명령을 주십시오.
괴멸충.
괴충이 되어라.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뭐.
화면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탐사 준비 완료.
원시 생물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이제 다시 라크슈레에 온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아몬의 용사가 승리하게 둘 수는 없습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로 보내십시오.
낙하기를 보낼게. 너의 새끼 마음에 들 거야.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
시간광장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골리앗 가도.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살. 명.
계속하라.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확인.
내라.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아, 화면 잡. 아, 반갑. 수신 중입니다.
어, 징그러.
명령을 주십시오.
<laughs>
골리앗 가도.
징그러운데 귀여운 느낌 뭐죠?
화면 잡혔습니다.
망해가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그게 그걸 제가 항상 느끼죠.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지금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어, 혼종 혼종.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